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안녕하세요, 고고입니다. 언니가 요즘 플룻을 배우고 있거든요. 항상 2층 방에서 연습을 하는데요. 오늘은 아빠 들려준다고 거실에서 연주를 했습니다. 한참 연주를 감상하고 있는데 어디선가 이상한 소리가 <laughs> 누구겠어요. 바로 음치 별이죠. 영상 함께 보시죠.
아유, 아, 노래도 못하는 게 진짜. 아유, 노래도 못하는 게 방해하지 마. 별이야. 아니, 아니, 하지 마. 언니 방해하지 마. 아니, 언니 방해하지 마. 그냥 감상해. 그냥 감상해, 감상해. 소리 지르지 말고. 별이야, 언니 잘하지? 노래도 못하는 게.
어, 뭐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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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라고? 뭐라고? 어떻게 했다고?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별이야, 언니 플룻 연습해야 돼. 네가 시끄럽게 하면 안 돼, 알았지? 조용해. 꽥꽥거리지 마. 알았지? 꽥꽥거리면 안 돼.
뽀뇨 불어줄까?
알겠지? 알겠지? 그거 괜찮다.
뽀뇨?
쪼아쪼아 같은 거 하지 마. 하지 마. 안 돼. 쪼아쪼아 하지 마. 언니 연습해야 돼. 알았지? 조용히 하고, 쉬. 아유, 쪼아쪼아 그만해. 못 들어. 별이야. 너무 어렵다, 별이야. 아유, 좋아, 좋아, 좀 그만해.
느낌이 있죠.
뭐라고? 에? 조용히 좀 해, 별이야, 이제. 뭐라고? 뭐라고 그러는 거야? 그래, 거기서 혼자 놀고 있어, 이제.
거기서 잘 놀고 있어. 알았지?
아빠!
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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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아빠도 왜 불러? 뭐가 없어, 또. 뭐가 없어? 다 봤다고? 아우, 진짜 소리 좀 그만 질러, 새끼야! 시끄러! 밖에 나가자고? 밥 퍼오라고? 밖에 나가자는 거야? 밥을 퍼오라는 거야? 아우, 진짜. 그래, 조용히 좀 해. 아, 시끄러, 진짜, 이 똥개! 아우, 시끄러, 시끄러. 조용히 좀 해, 별이야. 이제 별이한테 이제 말 안 해.
여러분, 행복하고 즐거운 추석 되세요. 감사합니다.